요것봐라.
어제 언주가 소희랑 집에 같이 가야 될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었니?
없었어요.
평소에도 소희 만나러 우리 반에 자주 오고 그래서 저희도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았어요.
요 근래에 언주가 평소하고 좀 다르게 행동하거나 죽고 싶다거나 그런 얘기 한 적 있었니?
아니요.
죄송해요, 선생님. 저희가 학생실에 그렇게 늦게까지 남아있지만 않았어도.
아니야, 아니야. 니들이야 화장실 간다 그랬으니 당연히 그런 줄 알았겠지. 오 분도 안 되는 그 짧은 시간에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니?
담임이 뭐래? 왜 자살했대? 왜 자살했는지 말 안 해줬어? 야, 그래도 언주게 나름 모범생이었잖아. 전혀 자살할 애처럼 안 보였었는데.
뭘 그렇게 안 보여. 딱 자살할 스타일이지. 맨날 혼자 다니고 말도 없고.
남친한테 채여서? 나도 그 생각했는데.
설마 남자 새끼 때문에 자살했겠냐?
네가 뭘 알아? 일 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모르냐 그럼?
걔 너 만나러 우리 반에 자주 왔었잖아. 네가 좀 따시키긴 했지만.
그만해! 죽은 애한테 그런 말 하면서 니들 스스로 창피하지 않니?
너도 언주 죽을 때 옆에 같이 있었다며?
나가자, 소희야.
어, 티를 내요. 누가 공부벌레 아니랄까 봐.
아, 재수없는 년들.
아, 그만해.
윤소희, 너 진짜 언주 자살하려는 거 몰랐어?
무슨 뜻이야? 우리가 알고도 말리지 않았다는 거야?
너한테 물어본 거 아니거든? 중학교 때부터 그렇게 친했다면서 병원에도 안 가고 밥이 넘어가니?
소희는 잘못 없어. 함부로 떠들지 마.
윤소희가 니들이랑 같이 다니면서 언주한테 못되게 군 거 다 아는데 잘못 없다면 끝이야? 언주는 자살한 애가 아니었어.
언주하고 그 정도로 친했었구나. 니들도 자살할 줄 몰랐다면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었겠니? 같은 반도 아닌데. 아무 생각하지 말고 자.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질 거야.
소희 언니, 언주 언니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들어가자 언니.
싫어.
왜 그래?
미안해.
언니 알지? 우리 언니 왜 죽었는지 알고 있지?
몰라.
어제 나랑 생활관 앞에서 만나기로 했었단 말이야. 어제 같이 있었잖아.
난 정말 아무것도 몰라.
왜 그래 또?
니들 진짜 아무렇지 않아? 누가 쫓아오는 것 같았어.
쫓아오긴 누가 쫓아와. 뒤에 아무도 없는데.
내가 뭐 일부러 그래? 진짜로 누가 쫓아오는 것 같았단 말이야.
아빠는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오는데 자고 있어? 이래갖고 대학 가겠어?
잘못했어요.
대학 가겠냐고! 아이, 에이.
잘못했어, 아빠.
성당 열쇠 제가 계속 관리하고 싶어요.
놓고 가.
다음 모의고사 땐 꼭 일 등 할게요.
지난번에도 다 모의고사 얘기해서 봐줬더니 얘가 진짜?
이번엔 진짜예요.
널 그 정도로 이쁘게 봐줬으면 더 노력해서 보답을 했어야지. 두 달 전하고 달라진 게 뭐야? 너 선생님한테 거짓말한 거밖에 더 돼?
내가 방금 들은 정보에 의하면 걔네 아빠한테 핸드폰 뺏겨서 자살한 거래.
장난해. 말이 되냐 그게.
야, 모르면 말을 마세요. 진짜라니까.
조카 이년아, 걔 임신이야.
거봐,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애 아빠는 누구래?
그건 아직 안 밝혀졌는데.
이러지 마, 소희야. 애들이 하는 얘기 네가 소문낸 거지? 아니야. 내가 왜? 그럼 유진이 너야? 너 우릴 그렇게 못 믿어? 비밀 지키기로 맹세했었잖아.
소희야, 네 친구 임신해서 자살한 거라며?
내가 뭐랬어. 임신일 거라고 했잖아. 너도 몰랐었구나.
불쌍하다. 남자친구는 쌩까고 전화번호도 바꿨다며. 야, 그게 남친이냐? 개새끼지. 아, 그렇다고 지가 죽긴 왜 죽어? 그 개새끼를 죽여버리든가 해야지. 우리 언니 임신했다는 소문 네가 냈지?
아니야.
거짓말하지 마. 언주 언니랑 둘이서 같이 옥상에 있었다는 거 다 알아. 언니가 죽였지.
아니야.
맹세할 수 있어? 소희가 죽인 건가?
넌 힘든 일 생기면 엄마한테 얘기 안 하냐?
오빠, 엄마가 나한테 무슨 짓 했는지 알아? 병원에 끌고 가려고 했어. 지워버리래.
내가 병원 가자고 했을 때 갔으면 이런 일도 안 생기잖아. 엄마한테 그런 얘기하면서 난 안 쪽팔렸을 것 같아? 임신은 네가 해놓고 왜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냐? 너 필요한 거 있으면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.
이젠 내가 싫어졌니? 유진이랑 은영이가 나보다 더 좋아?
내가 누굴 만나든 네가 상관할 문제 아니잖아.
그 오빠 때문이지. 그 오빠랑 끝까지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? 네가 변한 것처럼 그 오빠 맘도 변할 수 있어.
차라리 불행해지라고 기도를 하지 그래?
쇼하지 말고 나가.
조금만 더 있을게.
살아있을 때 잘하지 그랬니? 그렇게 미안하면 너도 언주 따라 죽던가. 내 자리 뺏어서 유진이랑 같이 다닐 땐 좋았지? 언주가 얼마나 힘든지 눈에 보이지도 않았을 거야.
그만해.
이 학년 되면서 왜 유진이가 널 나 대신 넣어줬는지 알아? 언주랑 떼놓으려고 그런 거야. 언주 일 등 못하게 만들려고.
거짓말하지 마.
언주는 너 때문에 자살했어. 네가 죽인 거라고! 착한 척 내숭 떨고 다니지 마. 재수 없어!
야, 제대로 잘라. 아, 가만 좀 있어봐. 뭔가 있어. 뭐가 진짜일까? 뭐가 진짜냐?
이언주 자살할 때 너네 학생회실에 있었던 거 확실해?
당연하지.
그럼 이언주 동생이 한 말은 무슨 말이야? 누구 말이 맞는 건데?
사실 그날 옥상에 소희랑 언주 둘이 같이 있었어.
진짜? 왜? 왜 죽이려고 했대?
왜 그랬대? 어, 나한테 이래. 이언주!
너 왜 이래?
언주 맞아. 피가 온몸에 묻어있고 얼굴이 막 찌그러져 있었어. 죽으면 살았을 때 몰랐던 걸 다 알 수 있게 되잖아. 그치? 그래서 언주가 다시 돌아온 거야. 너랑 나랑 데려가려고. 나 이제 안 무서워. 언주가 나랑 같이 있어준다고 했어. 우리 아빠가 나 때릴 때마다 너무 아파서 죽고 싶었어. 나 이제 그 지긋지긋한 집에 안 가도 돼.
소희야, 내가 옥상에 같이 있었다는 걸 다른 사람들이 알까 봐 너무 무서워서 거짓말했어.
은영인 자살했어.
언주가 죽인 거야.
그럴 리 없어. 언주는 그런 애가 아니야.
언주는 이제 사람이 아니야. 네가 아는 언주가 아니라고. 다음엔 내가 죽을 거야. 아님 너거나. 성당으로 가자, 소희야. 가서 언주하고 은영이한테 용서해달라고 하자. 아, 소희야.